멀리도 봤다 가까이 봤다, 멀리도 봤다 가까이 봤다. 안녕하세요, 제이입니다. 오늘은 노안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노안이 뭔지 알아보겠습니다. 노안이란 눈의 조절력이 약해져서 가까운 물체가 흐려 보이는 현상을 노안이라 합니다. 노안의 증상으로는 첫 번째, 가까운 물체가 흐려 보이고 멀리 보려고 하고 눈이 건조하고 눈의 피로가 쉽게 쌓이고 가까운 물체를 봤다 멀리 보면 잘 보이지 않는 증상 등을 나타납니다. 간혹 방문하시는 고객님들한테 검안을 하고 노안이라고 말씀드리면 고객님 중에서는 내 나이가 몇인데 노안이야? 라고 하시거나 제가 노안이에요? 늙었단 말이죠. 이렇게 실의에 빠지시는 분들이 있는데 전혀 그럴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노안이 오는 원인은 10대 때부터 눈이 가까이를 볼 수 있는 능력이 있어요. 그 능력이 10대 때는 10cm, 20대 때는 20cm, 30대 때는 40대 때는 이렇게 나이가 들수록 가까이 볼 수 있는 거리가 멀어집니다. 그래서 45세 전후로 우리가 흔히 독서하는 거리 30cm에서 40cm 정도가 잘 안 보이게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노안은 10대, 20대, 30대에서 운동 능력의 차이가 있는 것처럼 피부의 탄력이 다른 것처럼, 그리고 들을 수 있는 청력의 주파수도 10대, 20대, 30대에 다르잖아요. 그것처럼 가까이 볼 수 있는 거리가 10대, 20대, 30대, 40대 이렇게 나이에 따라서 멀어지기 때문에 45세 전후로 해서 30cm, 40cm에 있는 가까운 물체가 보기가 힘들어지는 겁니다. 그러니 이런 증상 가지고 실의에 빠지실 필요는 없습니다. 근데 이름을 참 누가 노안이라고 지었는지 이런 돌직구적인 바로 직접적인 표현보다는 좀 더 부드러운 표현이 있었으면 좋았을 것인데, 그래서 다른 이름도 생각해 봤는데 노안이라는 이름 말고는 딱히 정확하게 피부에 와닿는 이름이 생각이 안 나네요. 근데 이제 노안이라고 하기는 조금 그러니까 우리끼리는 서로 조절력이 좀 약해졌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왜요? 좀 더 아는 것 같고 좀 더 있어 보이잖아요. 그럼 이 노안을 안 오거나 늦추게 하는 방법이 있을까요? 안 오게 하는 방법은 없는 것 같아요. 그런데 간혹 그 운동을 많이 하시는 분, 특히 뭐 테니스나 탁구, 배드민턴 이런 운동을 하시는 분들을 보면 멀리도 봤다가 가까이 봤다, 멀리도 봤다 가까이 봤다, 멀리도 봤다 가까이 봤다, 이런 운동을 하시는 분들은 노안이 좀 늦게 오시거나 검사를 해봐도 평균 나이대에서 에디션보다 좀 더 낮게 나오는 경우가 가끔 있더라고요. 하지만 이건 과학적으로 증명된 건 아니고 제 생각이니까 믿거나 말거나 합니다. 그리고 어떤 분은 30대 후반부터 돋보기를 쓰시는 분들이 있고, 또 어떤 분은 50이 넘어서도 돋보기가 필요 없으신 분들이 있는데요. 이거는 느낌적인 느낌이 다른 것 뿐이지 사실상 이분들도 다 조절력이 약화가 돼 있습니다. 30대 후반에 돋보기를 쓰시는 분들은 원시가 있으신데 이 원시 안경을 안 쓰시고 계시다가 가까이가 불편하니까 30대 후반에 돋보기를 쓰게 되는 거고요. 그리고 50이 넘어서 가까이가 잘 보이시는 분들은 근시가 있는데 근시는 대부분 저교정을 하거나 아니면 약한 근시가 있는데 교정을 안 하고 안경을 안 쓰셨기 때문에 가까이가 잘 보이는 거예요. 조절력이 약해지는 부분에 대해서는 크게 나이 차이가 많이 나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오늘은 간단하게 노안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앞으로도 눈이나 안경에 대해서 여러 가지 정보가 필요하신 분들은 구독 클릭해 주시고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그리고 댓글도 부탁드립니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안녕.